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루나짱이고요. 오늘 어, 프리파라 한 판이랑 아임스타 한 판 했는데요. 아임스타는 이게 나왔습니다. 실리콘인데요. 어, 지금 조용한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 거울이 나와가지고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모모 이 슬릭 카드가 나왔고요. 이렇게 나왔고요. 이번엔 어, 이 수, 카리스마? 카리스마 아이돌로 랭크업을 해가지고 온 호텔처럼 왔고요. 우정 티켓은 이렇게 우정 티켓은 이렇게 나왔고요. 일, 일본에서 진짜 대박 이었고요. 자, 이거는 션샤인 거고요. 이거는 그냥 소개하고 싶어서 갖고 온 거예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어, 이 스커트를 찾아요. 또 이 히나의 인어공주 스커트인데요. 제가 지금 상의랑 슈즈 있어가지고 인어공주 액세서리랑 하의를 찾고 있는데, 어, 상의 하의 있는 분들은, 아니, 액세서리랑 하의 있는 분은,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있고요. 어, 제가 또 아이디 카드가 또 있어가지고, 자, 이번에 제가 이제 끝난, 끝난 것 같아요. 자, 어, 이거 카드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카드인데요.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는. 이건 국민 아이돌에서 사용한 랭크업을 한 상의, 그리고 매니저의 한 스커트, 그리고 슈즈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액세서리 동생한테 빌려가지고 어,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할 거고요. 어, 제가 이렇게 카드랑 소개했고요. 이거 하이랑 액세서리 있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상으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어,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우정 티켓이 없어가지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안녕.